큐브. 아, 미쳤나봐. 왜 저래. 아, 정신 나와. 벌써 시작이야?
아니 일단 유튜브 시작 각을 만들어줘. 시작점을 같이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아이 씨발.
이미 시작 잡았어. 잡혔어, 이미.
아니
<laughs>
아,
시작점을 잡고 시작해야 될 거 아니냐고.
자,
아,
닥치세요, 닥치세요.
아, 삭사하고 싶다.
닥치세요, 미친놈들아. 제발. 저는 이, 이 게임을 이제 주최하게 된 트위치계의 짐승 딜러 판다라고 합니다.
저챗 방송하고 있는 김선우예요. 투네.
트위치 김호박, 작박씨, 작은 호박씨.
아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팔방광대 오혁도 갑니다.
아우씨, 여기.
예.
오늘의 게임 더 메이크리아크. 한 명은 원장 수녀가, 나머지는 일반 수녀가 된다. 원장 수녀는 행동이 이상한 수녀나 땅 파느라 안 보이는 수녀를 잡아서 모두 죽이면 승리. 일반 수녀는 땅을 파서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탈출하는 게임이다. 일반 수녀는 최대한 에이아이처럼 행동해서 안 들키고, 원장 수녀는 어떻게든 사람을 찾아내는 게 관건.
자, 그러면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<laughs> 한 번만 봐주라. 한 번만 봐주라. 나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? 언니! <laughs> 언니, 나 언니 쫓아다니면서
<laughs> 넌 되졌어.
넌 못 지나간다.
도와줄게!
<laughs> 우리 호박이가 아주 그냥 귀엽고 깜찍했어요.
아니, 이거 가위질 우린 안 되는데?
그거 F 누르면 돼. F. 나 찾았어.
아, F 눌렀어야 돼? 아씨, 나 귀찮다가!
찾았어? <laughs> 어허, 안 보이는 애들도 있어요.
아!
어차피 한 명 잡았으니까 난 상관없어.
나 갔어! 나 보조가 좋아.
우리 호박이 귀여웠어요. <laughs>
아, 노랑 색깔 팔이요.
아 알겠습니다. 아 이 귀신이 찾아주는 게 이게 관건이네.
그러니까.
그치.
그래서 원래 채팅으로 알려주는 건데 수녀는 채팅을 못 봐.
아
아,
아, 신기해라.
어, 얘 느린데? 이 둘 중에 한 명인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어.
히히. 네, 아닙니다. 네, 아닙니다.
아이씨, 느려진다고 하지 말라고.
<laughs>
왜?
아이 씨발, 인연이 진짜.
히히.
<laughs>
혁도야, 혁도야, 지하는 부탁할게. 내가 위에서 일하고 있을게.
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소리잖아.
그 혹시 일로 오세요.
아니!
그, 그 일을 하, 일이 하다지 왜 <laughs> 땅, 땅 위에 아무것도 얼굴을 비치지.
아니야, 나 일하고 있었어. 나 네 옆에서 일 계속하고 있었어.
여기 종이 없다. 내가 너를 찾은 것 같은데. <laughs> 니, 니 닉네임을 내가 찾은 것 같아.
뭐지?
응, 너 나갔어 했었어. <laughs>
어떻게 나가!
아유, 이걸, 이걸 왜 못 나가?
어떻게 나가!
너지? 그레이스?
내 아닙니다.
와, 레알다!
그레이스?
내 아닙니다.
그레이스 일로 와.
근데 어떻게, 아니 어떻게 나가?
너지? 일로 와.
아니 열고
안녕하세요.
미친놈아. <laughs> 죽여버리네. 놀랬잖아. <laughs> 놀랬잖아.
야, 진짜 뻔했다.
마녀가 아니라 그 수녀원 원장님이에요.
뭐였어?
안녕히 가세요.
문 앞에 올 줄 알았어.
아니, 존나 웃긴 게 판다한테 아까 처음 잡힐 때 나 돌고 있는데 거기 하고 씨발 저 돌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!
<laughs> 히히히 이리 와 히히.
아니, 아니 있잖아. 나 갔는데 저거 돌려서 이제 숫자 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호박이가 안 나오는
그게 에이아이가 아니라 나라고!
일 재밌다.
여러분들 힌트 드릴게. 야, 와.
야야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만.
아, 왜 또 걸리는데 일하라고.
야, 와.
아, 번호 찾고 있었지.
야, 와. 어, 뭐야, 까먹었어. 어떤 놈이었지?
우후! 유후!
파티다, 파티.
못 찾겠쥬?
어, 어쩌겠지?
이름 까먹었쥬?
멍, 멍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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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빡대가리쥬?
넌가?
히히. <clears throat> 히히.
아, 아까 오빠인데?
히히. 어 히히.
누굴까, 누굴까?
누굴까 누굴까? 어 누굴까 누굴까?
과연? 아!
과연
못 맞췄지롱.
응, 아니쥬?
아니지.
번호 찾은 사람.
못 찾았어, 못 찾았어. 아, 제, 아, 오혁도 미친놈아!
와. <laughs>
그건 네가 걸린 거지. 네가 잘못한 거지, 그거는.
안녕, 언니.
선생님, 열어주세요.
어? 열어줘요?
저 설거지 열심히 하다가 옆, 옆 테이블을 옮기려고 한 것 뿐이에요.
아니, 누가, 어, 설거지 자기 구역에서 벗어나래요.
저 설거지, 아니, 저, 아니, 옆에 있는 친구가 설거지를 안 했길래.
에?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<laughs>
이름을 제대로 못 봤어.
<laughs>
<laughs>
아니야.
이름을 제대로 못 봤어.
응 아니야.
들어가는 거 봤는데 이름을 제대로 못 봤어.
잠깐만, 찾아봐야겠다. 아, 저 씨, 야, 이씨, 씨.
아, 씨발, 어떻게 나오자마자 땅 뿌려.
저 씨.
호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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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굴까 누굴까 호박아 누굴까 호박아 누굴까 호박아 누굴까 호박아 누굴까 호박아 누굴까 누굴까 호박아 호박아 누굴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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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아 호박아 누굴까 누굴까.
아우, 내기.
<laughs> 우후!
저 노천의 히스테리. 아, 노천의 히스테리예요. 원장님.
육이라고.
음, 음.
클레라! <laughs>
네 아닙니다. <laughs> 네 아닙니다.
클레라! 클레라!
너무 지하에만 있었어, 저요.
네, 네 아닙니다.
올라오고 보자, 클레라.
네.
아니, 클레라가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뭐야, 클레라 어디 갔는데? 뭐?
어? 어?
그, 호박아, 우린 클라라는 수녀가 없단다.
어. 아!
<laughs>
도대체 무엇을 본 거니?
누굴까?
누굴까?
칠 초 남았네.
누굴까?
과연?
말도 안 돼! 뭐야? 그럼 나 왜? 어?
아!
아, 맞았어?
아!
아!
아,
아야, 씨, 어렵다, 씨.
에이, 고생했어요.
에, 망할, 망할.
아, 재밌었습니다.
여기까지였다.
재밌었습니다.
아, 너무
재밌었다,
아이,
재밌었네요.
재밌었습니다.
고생했어요.
예예.